그라야.
야, 성기야. 야, 구라형이야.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야.
같이 계십니까, 종욱이랑?
사실 뭐 그 내가 지금 그 비도 오고 몸이 아파, 성기야.
예, 예.
아니 뭐 큰 건 아니고, 아, 지금 내가 그 사실 그 말을 좀 하기가 좀 그런데, 아, 내가 지금 문제가 생겨가지고 말이야.
네. 네네. 아, 그래요?
너 좀 출동을 해야 될 것 같아.
출동이요?
어느 길에 야관문 좀 하나만 사와라.
잠깐만요.
못 들었어. 야, 나도 쪽팔려. 야관문. 어? 야, 나 동현이 몰래 얘기하는 거야.
예.
아, 정말. 야, 사다 줄 수 있어 없어?
아유, 앞에 편의점에서 사다 드세요.
야, 내가 동현이 말고 부탁할 사람이 너밖에 없다.
<laughs>
아, 커피나 한 잔 사줘.
커피요?
아, 커피는 맥심 아니니.
맥시 커피 맥심이죠.
안성기 얼굴 있는 걸로 사와야 된다, 성기야.
알았어요.
안성기랑은 무슨 사이야?
동명이인이죠.
아, 동명이인이야.
<laughs> 네.
야, 날 쏘고 가.
네. <laughs>
야, 날 쏘고 가든지 뭐. 아, 정말.
아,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요, 선배님? 이거 계속 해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선배님.
이거 뭐야? 아, 컨텐츠야?
갑자기 한번 해보기였거든요.
아, 이게 뭐야?
야, 뭐야.
너무 갑자기잖아.
야, 그래야 재밌지.
아, 좋아.
그래야 리얼이야. 아, 정말.
아, 순간 이거 너무 오래 하길래 진짠가? 진짜 김구라 선배인가? 너무 긴데 이거? 이거 뭐지? 밑도 끝도 없고? 김구라 선배가 한 10% 의심했어. 일산에서 참치 먹고 있나 둘이? 진짜 한 10% 고민했어.
어, 그래요.
야, 승윤아, 구라형이야.
어, 예, 선배님.
아, 야, 내가 말이야, 그 비가 오니까 좀 우울하다. 야, 나 좀 웃겨줘.
아, 그럼 이경영 선생님이랬는데 좀 바꿔드릴까요?
아, 야, 이경영 씨랑 있어.
네네네.
그래.
예. 저 선생님? 왜? 아, 저 전화 좀, 여보세요.
아, 이경영 씨.
강진교도소 7120번 정의코. 내 모범수야? 이거 확실해? 비도 오는데 거기 서 있어. 뭐야?
7872번. 절대요. 네가 모범수야. 야, 이제.
<laughs> 야! 비도 오는데 거기 서 있어?
대가리 박아.
대가리 박아, 이 새끼야.
대가리 박아, 이 새끼. 그만하시죠.
그만하시죠. <laughs> 어, 찌찌뽕. 예, 예, 선배님.
야, 승윤아. 그 정우성 씨는 없니?
잠시만요.
형! 왜 그랬어? 전화 받으세요. 잠깐만. 친구.
<laughs> 야, 야, 정우성 씨 좀 바꿔줘봐.
예, 잠시만요.
어어.
형, 왜 그래요? 아, 잠깐만 기다려봐. 여보세요?
아, 정우성 씨 반갑습니다.
토요일이 바빠졌다. 친구의 친구. 친해졌다. 누가 필로폰 배달 시켰어?
야, 너 밥 먹었어?
예, 저, 예?
밥 먹었어?
잠깐만요.
너가 필로폰 배달하는 새끼였어?
야, 너 필로폰 배달 시켰어? 누가 시켰어?
야, 우성이 말고.
네,
야, 그 홍철이 있니, 홍철이?
잠깐만요. 야, 홍철아! 에이요, 형이!
<laughs>
전화 좀 받아봐. 예! 에이야, 얘, 뿅! 아, 누구? 아, 누구야?
야, 구라 형이야.
아유, 에이요, 형. 어떻게 지내? 요즘 나보다 방송 너무 많이 하고.
야, 너 요즘 왜 방송 안 나와?
아, 요즘 알잖아. 아니, 구해도 홈트 이거 하나밖에 없어.
이야, 아직까지 발음이 안 좋네.
아니, 세밤만 그럴 때 딴 건 반응 다 좋아, 좋아, 좋아. 아, 형 요즘 어때?
이야, 야, 승윤이 좀 잘 챙겨줘.
아, 알아서, 인생 알아서 사는 거야. 독고다이야, 독고다이.
야, 냉정하네, 냉정해. 야, 홍철아.
아, 예, 예, 형님.
너 이번에 그 중국에 사업 진출하면서 그 중국에 그 누구야?
예.
누구 중국 주석.
아, 시진핑 주석이요?
야, 진핑이 형이랑 같이
근데 이거 방송이에요? 아니면 방송이 뭐야?
야, 그냥 해. 뭘 물어. 야, 홍철아.
아, 예.
진핑이 형 좀 바꿔줘봐.
아, 잠깐만요.
어.
왜? 왜 시진핑 주석? 알아? 왜네요?
<laughs> 뭐라, 야, 뭐라고?
왜?
야, 여보세요라고. 야, 방금 여보세요라고 하지 않았어?
왜? 왜네요?
여보세요라고 한 것 같은데.
한국말 몰라. 안녕하세요. 야,
야, 이거 정말. 야,
김치, 김치 맛있어.
난감하네, 정말. 야,
비빔밥 맛있어.
야, 승윤아.
한국 사람 좋아. 예.
야, 승윤아, 이게 사실 우리가 일요일 저녁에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다. 야, 야.
아, 선생님, 잠깐만요. 승인 바꿀게.
어?
<laughs> 여보세요?
야, 승윤아.
어.
야, 넌 다양한 사람들이랑 술 마시고 있구나. 어.
아, 술 마신 게 아니고요. 지금 여기 파티여갖고요.
아, 파티였어. 야, 웃다가 쓰러지겠어.
아, 그래요. 어, 주진모 형님 지금 오셨네요.
아, 야, 영화배우 주진모 씨가 왔어.
예, 그, 잘생긴 젊은 분 말고요. 그, 짝귀.
어.
예.
아, 짜키 형님 알지, 알지.
예, 잠시만요.
어.
선생님.
어.
형님! 어. 예, 전화 받으세요.
예, 여보세요. 전화 받겠습니다. 예, 저 신세계 주진호입니다. 예, 김구라 씨 TV 잘 보고 있고, 영화 그 시사회도 한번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신세계 이자성을 일단 잡아야 되는데 이자성 아직 잡지 못했습니다.
아, 예.
아, 요즘 보니까 저를 이용하는 사람 많은데 승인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배 안 닦고 리뷰하고 신세계 프로젝트는 이자성을 잡기 위해서는 이자성 아직 잡지 못했습니다. 예.
야, 아니 뭐 이자성을 몇 번을 잡는 거야. 아이 정말.
신세계지만 아직 9세대이기 때문에 잡지 못해서 잠시 숙성해 주겠습니다.
야.
이승윤이 아니라 변승희 씨 바꿔주겠습니다. 잠시만.
<laughs> 야, 야, 승윤아 너 좋다.
아, 예, 선배님. 아, 아닙니다, 선배님.
야, 너 좋아.
아,
야, 선배님, 아우 갑자기 전화드려 죄송합니다 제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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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일단 우리 그라는 항상 형이 또 스탠바이 하고 있잖아.
아, 예, 아우 한번 또
항상 우리 김그라 TV 사랑하고 화이팅.
선배님 진짜 감사합니다.
그래, 마무리 잘하고.
네, 제가 편집해서 올릴 때쯤 연락 한번 드릴게요.
그래, 그래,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다시 해도 돼. 어.
네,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수고.
네.
어.
어. 야, 헌수야. 보라 형이야. 야, 뭘 웃고 있어? 야, 이 말을 못하네. 야, 헌수 맞니, 헌수?
아, 아, 형님.
야, 헌수야.
어, 야, 이 새끼 진짜, 야, 목소리 똑같구나, 진짜.
야, 너 요새 그 수홍이나 안 따라다니니?
누구?
수홍이, 수홍이. 야, 너 똥 많이 치웠잖아. 야, 똥만 남았어, 뭐야. 아, 정말.
야, 뭐야, 방송이야, 뭐야, 이 새끼야.
야, 목이 뭐야, 김구라야. 야, 내가 지금 집인데, 야, 이 비도 오고 우울하네. 야, 너 집이 어디니?
나 지금 강남이지.
야, 이 말을 까네. 야, 난감하네.
아, 이 새끼, 어, 잘하는데?
야, 여기 일산인데,
야, 너 대단하다. 너 잘한다.
야, 오는 길에 치킨 좀 사와. 야, 내가 말이야, 그 치킨 말고 치킨 무가 먹고 싶어. 야, 치킨 무 좀 사올 수 있니? 야, 그 국물이 생각나. 국물. 야, 소주 한잔 하고 싶다.
야, 너, 야, 너 잘한다.
너 잘한다 매니아 뭐야? 아, 똑같은 말을 반복해.
야,
아, 정말. 헌수야.
그, 어,
야, 군대를 한 번 더 가야 되지 않겠니? <laughs> 야.
야, 이 새끼야. 너가 가봐, 이 새끼야. 야, 그게 할 말이냐, 이 새끼야? 아무리 지금 구라형이라도? 어?
야, 야, 너 두 번 갔잖아. 야, 세 번 가.
세 번 가라고?
어.
야,
야, 헌수야. 야, 보고 싶다. 야, 너 안 본 지 오래됐어.
너 어디야? 한번 보자.
예, 선배님.
어, 나 한번 봐야겠다, 너 지금.
아, 죄송합니다, 선배님.
군대를 세 번 가? 자식이.
야, 선배님 죄송합니다.
야, 지금 컨텐츠 중이야?
아, 네, 그 라이브는 아니었고요, 선배님.
어, 야, 너 진짜 점점 똑같아진다. 그래, 그래. 아, 정우가 좋았어.
아, 갑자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선배님.
아니야, 아니야. 상쾌했어. 너무 좋아, 이런 거.
아, 이게 또 그 말하고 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그럼, 당연하지.
네.
당연하지.
아, 감사합니다, 진짜.
야, 너무 좋았어. 어,
<laughs> 예, 선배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어헛.